롯데 자이언츠가 파죽의 4연승을 이어갔다. 롯데는 1일 서울 잠실구장에서 열린 두산 베어스와의 원정 경기에서 4대3으로 승리했다. 롯데는 4연승을 달리며 시즌 56승 3무 62패를 기록했다. SSG 랜더스 59승 1무 66패, KNC 다이노스에 패배하면서 8위로 떨어졌고 롯데는 6위 한화 이글스 57승 2무 63패와 승차 없는 7위가 됐다. 5위 KT 위즈 62승 2무 63패와는 2.5경기 차. 롯데는 2017년 이후 7년 만에 가을야구 희망을 밝혔다. 이날 롯데는 선발 투수 박세웅이 6이닝 무실점을 기록한 가운데 한현희 0이닝 2실점, 진해수 3분의 1이닝 무실점, 구승민 3분의 2이닝 1실점, 김강현 3분의 2이닝 무실점, 김원중 2와 3분의 1이닝 무실점, 나균안 2이닝 무실점, 2차례로 마운드에 올라왔다. 승리 투수는 나균안, 타선은 윤동희, 중견수, 고승민, 2루수, 손호영, 3루수, 빅터 레이예스, 우익수, 전준우, 좌익수, 나승엽, 1루수, 정훈, 지명타자, 박승욱, 유격수, 손성빈, 포수 순으로 선발 라인업을 구성했다. 최근 타격감이 좋던 손호영이 1회 못 맞는 공 여파로 조기에 교체된 롯데는 1회 2점을 내면서 기선제압에 성공했다. 5회 초 2사 3루에서 레이예스의 적시타로 다시 한 점을 더했지만 7회 말 3점을 내주면서 동점. 결국 승부는 연장으로 향했다. 연장 11회 말 전준우의 정확한 홈송구로 실점을 지어내며 위기를 한 차례 넘긴 롯데는 연장 12회 초 다시 리드를 가지고 왔다. 12회 초 2사 후 전준우가 안타를 치고 나갔고 나승엽의 안타로 1, 3루를 만들었다. 이후 정훈의 적시타가 나오면서 4에서 3으로 앞서 나갔다. 마무리는 지난 6월 음주 문제로 징계를 받았다가 확대 엔트리에 맞춰 돌아온 나균안이 맡았다. 연장 11회 말 올라온 나균안은 12회에도 등판했고 삼진 2개를 비롯해 3타자로 이닝을 끝내면서 승리를 잡아냈다. 롯데는 이번 주 강행군을 이어왔다. 8월 29일 역대 8번째 무박 2일을 한 뒤 곧바로 서울로 이동해 키움 히어로즈와 고척에서 경기를 했다. 새벽 5시가 넘어서 서울 숙소에 도착해 제대로 휴식도 취하지 못하고 경기를 해야만 했다. 고척 경기가 끝난 뒤에는 잠실 경기, 오후 6시 경기를 뒤에는 9월 1일 오후 2시에 돌입해야만 했다. 피로가 좀처럼 풀리지 않았던 빡빡한 일정. 그러나 롯데는 모두 승리를 잡으며 4연승 행진과 함께 가을 야구 희망을 밝힐 수 있었다. 경기를 마친 뒤 김태형 롯데 감독은 끝까지 믿고 응원해주신 팬들 너무 감사하다. 이번 주 내내 긴 경기들이 많았는데 고생해준 선수들 고맙다. 고 소감을 밝혔다.
박세웅 부활, 레이예스 맹타, 정훈 결승타로 4에서 3, 4연승 행진. 박세웅 2경기 연속 퀄리티 스타트, 레이예스 안타 2개 추가 170, 역대 외국인 타자 신기록 경신. 프로야구 롯데 자이언츠가 투타 조합을 앞세워 기적의 5강 진입 가능성을 높이고 있다. 마운드에서 올 시즌 부진과 호투를 반복해온 박세웅이 모처럼 연속 경기 역투를 펼치며 안경 에이스 면모를 되찾아가고 있다면 타선에서는 롯데 역대 외국인 타자 단일 시즌 최다 안타를 경신한 빅터 레이예스가 계속해서 맹타를 몰아치고 있다. 박세웅은 1일 서울 잠실구장에서 열린 두산 베어스와의 주말 2연전 마지막 경기에서 선발 등판, 6이닝 동안 88구를 던져 4개의 삼진을 솎아내고 안타와 볼넷 1개씩을 허용하는 만점 활약을 펼쳤다. 몸에 맞는 볼 1개는 5개 T였다. 팀의 4연승을 견인한 박세웅은 이로써 직전 선발 경기인 지난달 27일 한화 이글스전 7이닝 1실점, A은 2경기 연속 퀄리티 스타트 피칭을 기록했다. 앞서 박세웅은 지난 5월 28일 열린 한화전 4와 3분의 2이닝 9자책점에서 2014년 프로 데뷔 이래 최다 실점을 기록하는 등 올 시즌을 불안한 모습을 보였다. 평균 자책점 역시 5점대로 최근 3시즌 연속 3점대를 거둔 그의 성적을 고려한다면 분명 정상 컨디션이라고 보기 힘들었다. 그랬던 박세웅이 2경기 연속 역투를 이어가며 토종 에이스로 돌아온 모양새다. 박세웅은 이날 경기 시작부터 첫 타자 정수빈을 초구 뜬공 처리하며 기분 좋은 출발을 했다. 이어 남은 두 타자 모두 범타로 돌려세우며 3자 범퇴를 완성했다. 이어 2, 3회 모두 3자 범퇴 행진을 이어갔고 4회 초 선두타자 정수빈과 9구째 승부 끝에 내야 안타를 내줘 이날 경기의 첫 피안타를 기록했다. 타선에서는 레이예스가 2타수 2안타 3타점 2볼넷으로 4출루 경기를 펼치는 활약을 펼쳤다. 특히 레이예스는 이날 롯데의 득점을 거의 모두 책임지며 해결사 역할을 톡톡히 했다. 이날 4번 우익수로 선발 출전한 레이예스는 1회 초 1-4-1, 2루에서 상대 선발 발라조빅의 2구째 슬라이더를 받아쳐 2타점 중전 2루타를 터뜨렸다. 팀의 선제점을 책임진 레이예스는 3회 볼넷, 5회 1타점 중전 안타, 8회 볼넷을 기록한 뒤 황성빈과 교체되며 경기를 마쳤다. 이날 안타 2개를 추가한 레이예스는 KBO 리그 첫 시즌 안타 개수를 170개로 늘려 롯데 역대 외국인 타자 최다 안타 신기록을 경신했다. 앞서 레이예스는 지난달 31일 열린 두산과의 경기에서 4타수 3안타 3타점을 수확, 올 시즌 안타수를 168개로 늘려 롯데 유니폼을 입은 역대 외국인 타자 중 단일 시즌에서 가장 많은 안타를 친 선수로 올라섰다.
종전 기록은 2015년 짐 아두치가 기록한 165개다. 이제 레이예스는 안타를 칠 때마다 자신의 대기록을 갈아치우게 된다. 롯데는 이날부터 확대 엔트리가 시행되면서 나균안과 이민석, 이상 투수, 김민석, 이정훈, 이상 외야수, 서동욱, 포수를 1군 선수단 출전 명단에 포함했다. 눈에 띄는 건 나균안이다. 나균안은 시즌 개막 직전 개인사로 인해 이혼 송사에 휘말렸고 지난 6월 25일에는 부산 기아 타이거즈전 선발 등판을 앞두고 술자리에 참석한 사실이 발각돼 구단으로부터 30경기 출장 정지 자체 징계를 받았다. 나균안은 이날 11회 말 구원 등판에 2이닝 무실점으로 승리 투수가 됐다. 롯데는 정훈의 결승타로 4에서 3으로 이겼다. 한 경기 한 경기 한국 시리즈. 롯데 자이언츠 정훈은 1일 서울 잠실구장에서 열린 2024 신한은행 SOL뱅크 KBO 리그 두산 베어스와 팀 간 시즌 15차전 원정 맞대결에 7번 지명타자로 선발 출전해 6타수 1안타 1타점을 기록하며 승리의 선봉장에 섰다. 최근 타격감이 물이 오르면서 김태형 감독은 정훈을 선발로 내세우는 경기가 늘어나고 있었다. 그런데 이날 경기 초반은 최악에 가까웠다. 정훈은 2에서 0으로 앞선 2회 초 선두타자로 나선 첫 번째 타석에서 두산 선발 조던 발라조빅을 상대로 150km 직구에 삼진으로 물러나더니 4회 초 다시 한번 맞붙은 발라조빅과 승부에서도 150km 직구에 힘을 쓰지 못하고 침묵했다. 이 좋지 않은 흐름은 경기 막판까지 이어졌다. 6회 초 1사주자 없는 세 번째 타석에서 두산의 바뀐 투수 이병헌에게 세 번째 삼진을 당한 뒤 정훈은 3에서 3으로 팽팽하게 맞선 8회 2-4 1루에서도 방망이에 공을 맞추지 못했다. 정규 이닝 4번의 타석에서 모두 삼진으로 물러난 정훈에게 천금 같은 기회가 찾아온 것은 연장 10회 초였다. 선두타자 노진혁의 2루타와 황성빈의 번트 안타 도루, 나승엽이 자동 고의 사구를 얻어내면서 1-3만루 기회가 마련됐다. 그런데 정훈은 또다시 힘을 쓰지 못했다. 두산의 마무리 김택연의 초구를 지켜본 정훈은 2구째 151km를 허친 뒤 3구째 151km 강속구에 파울을 기록했다. 타이밍이 좀처럼 맞지 않은 모습. 결국 정훈은 4구째 몸쪽 낮은 코스로 떨어지는 151km 직구에 다시 한번 삼진을 당하면서 다섯 번째 타석까지 KKKKK로 고개를 숙였다. 그래도 하늘은 무심하지 않았다. 정훈에게 마지막 기회가 마련됐다. 연장 12회 초 전준우와 나승엽의 연속 안타로 만들어진 2-4-1 3루에서 정훈이 두산의 바뀐 투수 박치국의 초구 146km의 몸쪽 직구를 공략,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로 연결시켰다. 이때 3루 주자가 홈을 밟는 데 성공했고 이 점수는 천금 같은 결승타로 이어졌다. 앞선 5번의 침묵을 한 번에 씻어내는 한방이었다. 롯데는 이날 정훈의 결승타를 바탕으로 두산을 4에서 3으로 제압해다면서 4연승을 달리게 됐고 SSG 랜더스를 끌어내리고 7위 자리를 탈환하는 데 성공했다.
그리고 최근 상승세를 바탕으로 포스트 시즌 티켓 확보를 향한 가능성을 키우는 데 성공했다. 정훈은 경기가 끝난 뒤 오늘 경기 많이 부진했는데 마지막 타석에서 가지고 있는 힘을 최대한 끌어모아 집중했던 것이 다행히도 좋은 결과로 이어진 것 같다. 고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다. 이어 정훈은 지금 선수단 모두가 지금 한 경기 한 경기 한국 시리즈라고 생각하고 경기에 임하고 있다. 베테랑으로서 최대한 팀이 최대한 높은 곳에 올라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 며 타석에서 끝까지 믿어주신 감독님, 코치님께 감사의 말씀드리고 싶다. 고 힘주어 말했다. 5타석 연속 삼진의 침묵에도 불구하고 정훈을 믿고 내보낸 김태형 감독의 뚝심, 그리고 마지막 타석에서 고대했던 한 방을 터뜨리며 결승타를 만들어낸 정훈. 모두가 웃을 수 있는 경기였다.